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대변인 김보협입니다. 논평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대통령실은 인사 쇼핑을 멈추십시오. 4.10 총선이 끝난 뒤 언론의 대통령 비서실장과 총리 후보자의 이름이 오르내립니다. 국민의힘 소속 의원과 낙선자는 물론 야당 정치인까지 소환됩니다. 오늘도 일부 언론이 단독이라는 이름으로 몇몇 야당 정치인의 실명을 거론했습니다. 일정한 패턴이 있습니다. 그 자리에 앉고 싶은 사람들은 기사가 나도 입을 다뭅니다. 그런데 여론이 안 좋습니다. 대통령실이 뜻을 접습니다. 그 자리가 싫은 사람은 보도에 펄쩍 뜁니다. 그러면 대통령실은 오보라고 발뺌합니다. 전형적인 발롱대세, 이른바 테스트 풍선 수법입니다. 여론을 떠보기 위해 정보를 슬쩍 흘려보는 겁니다. 지금 윤석열 정권은 일국의 총리, 대통령 보좌의 최고 책임자를 이런 식으로 고르고 있습니다. 이미 임기 말 정권의 징후들이 나타나기 시작해 인재를 구하기 어려운 점은 이해합니다. 그래도 좀 심합니다. 민망합니다. 한심합니다. 자기 뜻과 관계없이 이름이 거론된 분들은 무슨 죄입니까? 민주화운동에 헌신했고 직전 정부에서 총리를 역임한 김부겸 전 총리 같은 분에게는 참을 수 없는 모욕일 것입니다. 정말 총리 후보로 모시고 싶다면 야당과 김 전 총리께 예의를 갖춰 여쭤야지 언론에 슬쩍 흘려볼 일이 아닙니다. 안 되면 다른 사람 거론하고 꼭 쇼핑하듯 합니다. 무도하고 무례하고 무책임한 정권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후보를 고르면 국민이 그 진정성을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 조국 혁신당은 두고 보겠습니다. 언제까지 이런 식으로 인사 쇼핑을 하는지, 그 결과 얼마나 훌륭한 분을 모시는지.